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이퍼 후기 영상입니다. 이 많은 분들의 우려와 걱정 속에서 출시된 우리의 갓냥이 사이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먼저 사이퍼 성능 후기 말씀드리기 전에 당장 사이퍼에 대한 제대로 된 평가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생방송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개방되어 있는 이 모든 컨텐츠들이 사이퍼를 접대하기는커녕 오히려 불리하게 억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 신캐가 나올 때마다 접대를 받고 그 접대를 기반으로 평가받았던 걸 생각했을 때는 사이퍼한테는 뭔가 이 평가에 굉장히 불리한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사이퍼에 대한 제대로 된 평가나 증명이 후기가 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11호의 본섭에도 3.3 혼돈이 열리거든요. 거기서부터 지식 접대가 끝나고 실업 판매 메타가 시작될 예정이라서 사이퍼한테 유리한 메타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단일 메타에서는 그 강력한 트리비보다 사이퍼가 더 좋은 상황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사이퍼에 대한 평가가 갈려서 뭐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사이퍼 뽑기에 좀 더 신중을 기하고 싶으시다면 최종 평가까지 확인한 다음에 픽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11호에 제대로 된 평가가 나올 수 있겠죠. 참고로 저는 본계정인 이미 1돌 정강까지 뽑아놨는데 현재는 봉인되어 있는 상태고요. 도대체 지금 몇 개가 봉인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직까지는 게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명전으로 눈높이를 맞춰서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계 말고도 이제 부부 계정에도 명전까지 해줘서 제가 총 2계정을 뽑게 됐습니다. 만약 진짜로 사이퍼가 그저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했다면 제가 collecting 목적으로, 리뷰 목적으로 한 계정만 가져갔을 텐데 제 테스트 결과는 한 2계정 정도 뽑을 정도의 성능은 나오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뭐 2계정 가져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사이퍼 성능은 제가 어제 사이퍼 뽑자마자 연구소 열고 시청자분들과 열심히 굴려보면서 좀 아쉬운 소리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또 혼자 계속 써보니까 좋은 점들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특히 레이쇼랑 굴렸을 때, 사실 레이쇼가 이미 체급이 많이 밀려서 안 쓰는 딜러라고 생각했지만 사이퍼 혼자서 레이쇼를 휠체어 끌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휠체어는 그 딜러를 강화하기보다는 뭐 휠체어에 왼쪽에 히아킨 미사일, 오른쪽에 트리비 미사일 달고 그냥 휠체어 자체가 공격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얘네들 넣지 않고도 휠체어를 끌 수 있는 역할을 얘 혼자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레이시오나 아케론처럼 디버프를 요구하는 딜러가 나온다면 사이퍼를 고점으로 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왜냐면 사이퍼만큼 디버프를 유동적으로 걸 수 있는 캐릭이 거의 없으니까. 또 거기다가 사이퍼 특유의 고정 피해, 특히 고정 피해는 수렵과 같이 쓸 때 가장 시너지가 좋아서 앞으로 이 수렵 판매 메타에서 굉장히 유리한 입지를 점하게 될 것이다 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파트일 것 같은데 사이퍼 픽업을 추천할 수 있느냐? 솔직히 말씀드려서 사이퍼가 예전 캐릭이거나 어느 정도 과금력이 좋은 분들이 아니라면 사이퍼 픽업을 추천드리기 조금 어렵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냐면 현재 모든 캐릭 중에 사이퍼를 필수로 사용하는 캐릭이 없는 반면 아마 높은 확률로 3.4 버전에 파이논이나 세이버, 아처가 사용할 서포터 복각들이 나올 거라서, 그러니까 뭐 트리비, 선데이 같은 이제 코어 서포트들이 복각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아마도 3.5 버전, 3.6 버전쯤에는 새로운 서포터가 또 나오겠죠. 아무래도 같은 가격이라면 이 스타레일 취급상 value가 낮은 공허인 사이퍼를 뽑기보다는 신규 화합이나 필수 화합을 뽑는 쪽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 봤을 때 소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사이퍼를 뽑을 이유가 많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냉정하지만 정확한 판단을 해야겠죠. 결국 성능만 보면 사이퍼의 픽업 우선순위는 내가 쓸 딜러를 뽑고 그 딜러의 코어 서폿을 뽑고 적당한 돌파를 섞어주고 그 다음에 티켓이 남을 때 사이퍼를 뽑아주는 순서인데, 사실 대부분의 소과금 유저분들은 여기까지 과금력이 닿지 못할 거라서 뭐 아무튼 결론적으로 사이퍼는 조금 여유가 있는 과금러 분들이 뽑을 만한 이 고점 캐릭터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사이퍼 조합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일단은 사이퍼가 아케론과 비소의 고점을 어느 정도 올려주기는 합니다. 아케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아케론 명전은 어차피 사이퍼 초구를 둘 다 쓰는 게 고점이니까 그냥 뭐 패스하고, 아케론 2돌은 초구에서 사이퍼로 바꾸는 게 저도 처음에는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했었는데 본섭에서 계속 굴려보니까 그냥 사이퍼가 거의 모든 면에서 초구보다 더 좋더라고요. 대략 허구 성능은 의외로 둘 다 비슷하고 혼돈과 종말 성능은 사이퍼가 월등히 좋은 상황인데, 앞으로 단일 메타까지 온다면 단일 메타에 유리한 사이퍼 쪽으로 그 격차가 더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비소인데, 비소는 그동안의 지식 접대를 트리비를 쓰면서 억지로 극복해 왔었는데 이제 단일 메타로 넘어가면 트리비에서 사이퍼를 교체하는 게 고점이 됩니다. 정확히는 1, 2타겟은 사이퍼, 3타겟 이상은 트리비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비소 유저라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파츠를 갈아주시면 되겠고, 솔직히 비소 입장에서는 트리비를 안 쓰고도 사이퍼를 쓰고도 트리비급의 성능이 나온다는 게 저는 굉장한 메리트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또 비소 파츠 관련해서 사이퍼를 토파즈랑 맥텍이랑 비교해 달라는 분들도 많았는데, 일단 제가 크섭에서 써본 결과 이 토파즈랑 사이퍼는 꽤 차이 나는 수준이라서 저는 비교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것도 아마 본섭에 3.3 혼돈이 열리면 그때 제가 실제로 어느 정도의 차이인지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까지 보고 이제 비소 유저가 토파즈가 있는데 사이퍼를 가져가야 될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단순히 비소나 아케론을 위해서 사이퍼를 뽑아준다 라는 생각보다는 비소랑 아케론도 잠깐 쓸 겸 나중에 미래에 쓸 미래시까지 대비하겠다 라는 마인드로 픽업하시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픽업이 아닐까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이퍼 세팅인데 나중에 따로 가이드 영상 올릴 거라서 지금 간단히만 설명드릴게요. 사이퍼 세팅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서브딜 세팅과 서포 세팅이 있어요. 저는 지금 고속으로 서포 세팅을 한 경우죠. 사실 사이퍼는 이 기본 개수가 워낙 낮기 때문에 아무리 유물 점수 올려봤자 딜에 거의 도움이 안 됩니다. 그나마 로빈과 같이 쓰는 경우는 얘가 추공 서포지기 때문에 사이퍼의 딜에 기여할 수 있지만 이제 뭐 아케론을 쓸 때 선데이 쓴다? 이런 경우는 이제 선데이 버프는 히아킨이나 사이퍼가 받을 수 없죠. 그래서 이 둘의 서브딜 능력을 기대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사이퍼 세팅을 아무리 빡세게 해줘도 딜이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크섭 때도 말씀드렸지만 아케론과 쓰는 사이퍼는 로비노를 같이 쓸 게 아니라면 그냥 딜은 버리고 속도 200을 올린 세팅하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또 사이퍼 효과 명중도 가끔 물어보시던데 이론상 이게 30, 40%가 필요하긴 한데 사실 사이퍼의 모든 공격이 다단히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타격마다 효과 적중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상 사이퍼 효과 명중 올리지 않아도 디버프가 빗나갈 확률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저는 이제 땀방울 광추 쓰는 게 아니라면 굳이 효과 명중을 신경 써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아케론 디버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올릴 거 없는 경우는 그냥 효과 명중 집중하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볼 때는 무리해서 높게 찍을 필요는 없고 그냥 다른 거 올릴 때 효과 명중이 붙어있다, 뭐 그럴 때 같이 껴주는 경우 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건 뭐 여러분들 세팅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효과 명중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다음은 사이퍼 딜 세팅인데 사이퍼를 비소랑 같이 쓰는 경우는 파티에 로비노가 있기 때문에 나름 유의미한 딜을 뽑을 수 있긴 해요. 다만 사이퍼의 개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낮은 편이라서 사이퍼를 고스펙으로 만들어봤자 사실상 거의 모기 딜만큼 나오기 때문에 사이퍼를 위해 유물을 파밍해 주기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는 선구자나 아무거나 2세트 껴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합니다. 솔직히 열심히 파밍해 줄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사이퍼 딜 세팅 하시려는 분들은 마을 정보창 기준 사이퍼 취약을 선구자 기준 46%까지 올리는 게 만취약이니까 여기까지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공격력과 GP에 몰빵하시면 되겠고요. 또 주옵션은 GP가 또 이제 구체는 양자나 공구체나 비슷하긴 한데 로비노랑 같이 쓰기 때문에 이제 양자 구체가 좀 더 좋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뭘 써도 거기서 거기니까 대충 그냥 가지고 있는 거 쌀먹 잘 하시는 게 최고겠죠.
사이퍼 전용 광추도 당연히 뽑을 수 있으면 뽑는 게 좋긴 한데 필수까지는 아니고 또 초월적인 성능의 광추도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그냥 땀방울로 타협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땀방울 쓰는 경우는 이제 기본 명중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맘 편히 효면갑 끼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사이퍼 돌파는 일단 1돌이 나쁘진 않은데 막상 계산해보면 그냥 단순히 확정피해 10% 증가라서 별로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크섭을 써본 결과 이게 뚫려 있으면 사이퍼의 기록량이 좀 1.5배가 되면서 이제 보스의 패턴을 강제로 스킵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생깁니다. 그래서 뭣도 챙길 겸 영상각도 나와서 저는 이거를 본섭도 찍긴 했는데, 이거는 아마 제가 볼 때 스펙이 좋은 분들이 아니면 그렇게 뭐 필요한 돌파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 이건 개인 사정 보시고 타협하시면 되겠고요. 이 돌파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막 좋은 돌파까지인지 모르겠어서 제가 볼 때는 사이퍼 효율 돌파는 그나마 1돌 정도인 것 같고 그냥 명전쯤 하거나 명함만 뻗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사이퍼 1일차 후기였는데 뭐 요약하자면 지금은 적당히 좋은 범용성 서포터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수련 메타가 오면 이제 최상급의 서포터로 부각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사이퍼가 현재 필수로 들어가는 파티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픽업 우선순위는 사이퍼보다는 이제 뭐 트립이나 선데이, 로빈 같은 뭐 딜러마다 필수로 들어가는 화합을 뽑는 게 먼저다 보니까 우선순위가 떨어진다는 점, 그래서 소과금 유저분들한테는 추천하기 어려운 캐릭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요. 또 사이퍼의 진짜 성능은 지금 당장보다도 이제 한 10일 뒤에 3.3 혼돈이 열리면 그때 가서 또 맛있게 써볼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사이퍼의 진짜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10일만 기다렸다가 그거 보시고 픽업할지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 감사합니다.